안녕하세요. 미국사는 진돗개 도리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화창한 날도 좀 며칠 있었어요. 근데 도리도 약간 날씨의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이제 산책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춥거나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별 상관없이 그냥 가거든요. <laughs> 뭐 하루라도 빠지지 않고 시간만 되면 그냥 나가는데, 그 화창한 봄날 같은 경우에는 막 뒹굴뒹굴 구르는 모습이 자기도 되게 기분 좋은 그런 느낌? <laughs> 이런 게 좀 들어요. 예, 이렇게 좋은 날은 그냥 날씨만 즐겨도 행복해지잖아요. 그냥 기분 좋아지는데 제가 좀 몸이 안 좋았어요. <laughs> 그 삼 차 신경통이라고 이렇게 만성적으로 이게 오더라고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오는데 그냥 이유 없이 오른쪽 뒤통수가 아픈 거예요. 근데 그 고통의 정도가 어떤 식이냐면 뭐 송곳으로 막 찌르는 듯한 느낌이에요. 전기 충격 이런 거. <laughs> 막 칼로 막 쑤시는 느낌? 이게 이 분에 한 번꼴로 계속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근데 다행히 한 이틀 삼 일 정도 아프고 나면은 또 씻은 듯이 말짱해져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 통증이 왔을 때는 많이 힘들더라고요. 어, 물론 이제 진통제를 먹으면 이렇게 진통제가 들을 때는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진통제가 듣지 않으면 그 고통을 생으로 느껴야 되니까 아, 되게 예민해져요. 힘들어지고. 근데 이번에는 약간 그런 생각했거든요. 이 고통이 정말 끝없이 계속 이어진다면 못 살겠다.
예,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서 안락사에 정말 적극 찬성하는 입장이 됐어요. <laughs> 사실 원래도 찬성인데, 그러니까 안락사라는 게 사실 뭐 그냥 내가 죽고 싶다 어떤 정신적인 이유로 그래서 안락사를 허용하는 게 아니라 불치의 병 있잖아요. 고칠 수 없는. 그런데 하루하루 극심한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안락사를 원할 때 이 인 이상의 의사들 동의하에 진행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환자들의 경우는 시한부 환자들인데 그 죽기까지의 과정이 죽기보다 더 힘든 그런 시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이 있어요. 모리라는 유명한 교수가 루게릭병으로 시한부 판정을 받고서 이제 그 죽어가는 시간들 속에서 어떤 뭐 삶의 메시지를 남긴 그런 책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건데 루게릭병이 근육이 굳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근육이 굳었는데도 통증은 그대로 있대요. 그 몸은 마비가 되어가는데 몸의 통증은 뭐 온전히 다 느껴야 되는 상황이니까 아, 이거 진짜 막 못할 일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정말 어떤 삶의 가능성이 없는데 너무 극심한 고통에 시달린다 그러면 죽을 권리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 권리를 사회가 법 제도 안에서 박탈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픈 사람한테 그래도 생명은 소중하니까 고통이 따를지언정 살아라. 이거는 가해인 것 같아요. 어, 아주 고통이 심한 환자들한테는 마약성 진통제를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워낙 중독이 심하니까 뭐 죽는 날까지 좀 온전한 정신으로 살기가 힘들죠. 그런 의지로. 아무튼 뭐 안락사 허용하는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거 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또 이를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또 그럴 만한 <laughs> 이유가 있어서 반대를 하는 거긴 하겠지만, 왜 생명의 존엄성을 이 아픈 환자한테서 논해야 하는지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안락사 법안은 당연히 이 환자가 중심이 돼야 되는 거고 그 입장이 고려가 되어야 되는 건데, 제삼자나 뭐 사회의 입장이면 뭐 안 되는 거죠. 무조건 이거는. 예, 이날은 이제 도리를 데리고선 트레일 산책을 하는데 제가 날이 좋아져서 자켓을 벗고 이렇게 색을 맸어요. 그럼 항상 색에는 간식이 들어있잖아요. 정말 간만에 맸는데 도리가 간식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가방을 보더니. <laughs> 그게 좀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좋아지니까 트레일이 너무 예쁜 거예요.
간식이 없어. 없어, 미안해. 가자.
이게 진짜 끝도 없이 길이 이어지는 그 트레일인데 아, 기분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요. 사람들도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날이 좋아지니까 야외 활동이 시작이 되는구나. <laughs> 네, 이제 저희 아이들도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잘하는 건 아닌데 그냥 매일 뭔가를 꾸준히 하는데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미국 아이들 보면 트랙이라고 해서 방과 후에 그냥 달리는 거예요. <laughs> 달리기 활동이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참여해요. 그리고 이제 장거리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단지를 돌거든요. 고등학생들이. 그냥 학교 끝나고 달리는 거예요. 정말. 그게 다 한 건데. 네, 많이들 해요. 그래서 저희 아들도 트랙 시작해서 학교 끝나고 달리거든요. 보통 같았으면 되게 힘들다고 그만둔다고 했을 텐데 그래도 친구들 많이 뛰니까 하긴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막둥이 친구 중에서 승마 타는 친구가 있는데 대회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뭐 보러 가야 된다고, 친구 응원하러 가야 된다고 해서 가서 이제 찍은 거죠. <laughs> 이 친구가 승마를 시작한 게 다섯, 여섯 살 때부터래요. 지금 열한 살이니까 뭐 육, 칠 년 된 거잖아요. 인생의 반 이상이 승마 인생인데 대회가 있기 하루 전날 저희 집에 잤거든요. 근데 긴장이 됐나 봐요. 그래서 새벽 한 시에 결국엔 못 자고 엄마를 불러서 자기네 집에 가서 <laughs> 잔 다음에 이렇게 대회에 나온 거예요. 이날 이 친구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사는 거잖아요, 인생을. 어린 나이지만. 그래서 저희 아이들한테도 그런 얘기 하거든요. 봐봐, 친구들 얼마나 <laughs> 열심히 사는지. 그러니까 잘하고 못하는 거는 사실 그거는 타고난 능력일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막 디엔에이 문제일 수도 있는데 노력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인생에 최선을 다하는 거, 그런 거는 배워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는 정말 반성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인생에 좋은 성과 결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 건데 아이 때는 노력하는 거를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가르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미국에 와서 그 교육 환경이 당연히 다르죠. 사회 문화가 다르니까. 근데 어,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하는 점이 미국은 아이들 운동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lifetime sports를 만들어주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평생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운동에 진짜 진심이거든요.
도리 실망.
그러니까 사실 뭐 <laughs> 성공하는 데 있어서 능력도 되게 중요하지만 근성에 좀 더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 근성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성공한다, 이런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공 주워다 준다.
그래서 이런 이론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학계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왜 성공하는지 막 추적 조사해보면 다 근성이 있거든요. 근성 어떻게 기르겠어요? 운동하면서 기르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입장인 것 같아요. 아들도 이제 지난번 월드컵 경기를 보면서 축구 선수의 꿈을 키웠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축구를 시작을 했는데, 어, 솔직히 <laughs> 기대는 안 했죠. 잘할 거라고 기대를 안 했는데, 어, 제가 막 경기를 지켜보니까 심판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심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춘기는 그 임시 면허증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도로 연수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앞집 아저씨랑 도리와 함께 <laughs> 연수를 하고 있습니다. 도로 연수. 저희는 이렇게 봄을 맞이하고 있는 중이고요. 다음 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저희가 아틀랜타에 그 티엑스티 그 콘서트를 보러 가는데 도리를 데리고 갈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오월 말에 그 개축제가 있- 있어서 거기도 같이 갈 생각이고, 유월 달에 또 도리 데리고 캠핑을 갈 거예요. 그래서 예, 들려드릴 얘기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